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얻은 단서들로 미루어 보아 유력 용의자는 셋 정도로 추려집니다. 교주님, 각 홀로그램들은 저와 감각이 공유되는 상태이니 볼을 잡아당기는 건 삼가주십시오. 이렇게나 스스럼없이 당기시다니 조금 부끄럽군. <clears throat> 모나티엄 AI와 연결이 끊어진 지금 예전처럼 목소리까지 구현하기엔 조금 무리가 갈 것 같아서요. 모습 정도는 꾸밀 수 있습니다. 그럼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탐험가 그인, 배달부 슈팡, 망각의 유령 레테. 이 셋과 연관된 단서가 사건 현장에서 발견되었다는 공통점이 있으며 슈팡을 제외한 둘은 각각 헤일리와의 접점을 갖고 있습니다. 사건 현장이나 증언에서 범행 동기로 보이는 단서는 없으니 일단 막연하게 이들 모두에게 어떠한 범행을 저지를 만한 동기가 있다라고 가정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봐야겠군요. 확실한 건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적인 감상은 배제하고 철저히 사실에 기반한 사건 분석에 초점을 맞춰주십시오. 먼저 용의자 그인부터 분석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들어오게. 어? 자네는 그인? 여긴 어쩐 일인가?
아, 볼케니카 이후의 여정에 관해서 상담하고 싶어서. 시간 괜찮아?
물론 괜찮다네. 들어오게나.
응, 고마워. 같이 지도 보면서 논의하자. 여기 내가 가져와. 에고, 지도를 떨어뜨렸네. 잠깐만.
으아!
지도를 주우려다 실수로 헤일리의 후두부를 서핑보드로 가격, 기절시킨다. 용의자 그인이 범인이라고 가정하면 해당 시나리오가 가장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인이 범인이라고 가정한다면 그렇습니다. 그인이 갑자기 달려들어 헤일리와 육탄전을 벌일 리는 없을 테니까요. 그인에게 범행 동기가 있다면 근접거리에서 서핑보드로 실수로 기절시키는 게 자연스럽달까요?
역시 그렇죠? 확실히 그렇긴 하군요. 모나티엄 AI 시절의 버릇이 아직도 남아있는 건가? 아니면 연산 처리 능력이 저하된 건가? 아, 나도 아직 멀었군.